苦，我实在看见了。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他们因受督工的辖制所发的哀声，我也听见了。我因着他们的痛苦，我下来要救他们脱离埃 及人手，领他们出了那地，到美好的迦南地区。
아멘.
阿们。
반갑습니다.
啊，真的幸会呀！
我爱你。 <laughs> 오늘 저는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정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모습과 여러분의 기쁨이 넘치는 모습과 찬양의 모습, 온 몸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今天我来到各位当中，我在看到，我真的今天是非常的蒙恩，因为各位啊，我看到来到你们当中啊，你这全心的敬拜主，我也真是很蒙恩。
세상에 어떤 술로 이렇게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까?
世上什么样的酒使我们能够这么快乐呢？
그것은 기쁨을 느낀다면 어쩌면 육신의 기쁨밖에 없을 것입니다.
或许你认为的那个喜乐，可是从肉身来的喜 乐而已。
그러나 여러분들 찬송하면서 몸을 뒤틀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쁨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드리는 기쁨입니다.
但是你全身颤抖着，全心敬拜主的时候啊，那这是全心的喜乐的一个敬拜。
사울이 다윗을 청했습니다.
扫罗邀请大卫，
다윗은 조용히 옆에서 비파를 켜기만 했는데도
你知道那个大卫只是在那边弹琴哦，
악귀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哎呀，那个魔鬼就离开了。
그것은 왠 줄 아십니까?
你知道为什么吗？
분명히 그 악기를 켜는 다윗은 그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因为我相信大卫向主弹的琴呢，是充满着心灵跟诚实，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의술로도 치료할 수 없는 악귀가 떠나가는 겁니다.
所以用世上任何种方法都没有办法医治的鬼就离开了。
저는 오늘 앞자리에서 찬송 인도하시는 분과 또 오르간 치시면서 또 옆에서 여러분들 찬송하는 모습을 일부러 희끗희끗 돌아보았습니다.
我呢故意啊坐在前面啊，就看着各位带领诗歌的 人，还有大家，我在你们当中看到了耶稣。
그 속에 주님이 계심을 보았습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20년 살다가 왔습니다.
我曾经在沙乌地阿拉伯住了20年，
그 땅에는 예수가 없습니다.
那个地方没有耶稣哎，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순간에
因为当你信耶稣的那个时 刻，就把你活活的给杀掉。
사람을 산채로 죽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 말씀을 갖고 있기만 해도 잡혀갑니다.
就算你拿着这个神的圣经啊，这就要被抓。
그 땅에서 20년 살았는데 20년 산 얘기를 다 하면 20년 걸려요.
在那边住了20年，我要讲20年的事情，就需要花20年时间。
사실 그래서 오늘 세 번에 걸쳐서 드리는 이 시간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작습니다.
其实啊，今天我们只有3堂的聚会，对我来讲实在太短了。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짧지만은 농축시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但是神同在的那个所有的事情啊，浓缩出来的，我今天啊一起跟各位分享了，得到恩典。
여러분들이 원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게 된 줄 아십니까?
你以为你愿意，所以你就信了耶稣吗？
아닙니다.
不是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택하신 거예요.
乃是因为神拣选了你们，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알고 계셨어요.
在你们出生之前，神已经认识你们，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所以神就说你要生一个儿子，叫他起名叫约翰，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습니다.
叫起名给叫耶稣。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生一个儿子，给他起名叫以实玛利。
만약에 딸이 태어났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那如果生了个女儿怎么办呢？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셨단 말입니다.
也就是说，神已经认识了你们呐。
아멘. 만약에
假如说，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신앙인이 될 수 없습니다.
你如果没有办法体会神是有多么爱你，你就没有办法成为一个有信仰的人。
저는 믿음이 떨어질 때쯤 되면 꼭 아가서를 즐겨 읽습니다.
每当我信仰软弱的时候，我就会喜欢读雅歌书。
그 아가서를 읽다 보면 술람미 여인이 나타납니다.
那雅歌书里面就有书拉密女，对吧？
이 술람미 여인은 시골 처녀였어요.
她是一个乡下的女子，
자기 밭딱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是没有什么可夸的。
자기 형제들의 포도밭을 일구는 일을 했습니다.
她没有她属于她自己的田，她反而要帮助家人。
낮에는 나가서 뜨거운 햇볕 앞에 햇볕을 끄르면서
白天被太阳曝晒，你看手也被晒 灰了，脸也被晒黑了。
손도 부릅뜨고 얼굴도 시꺼멓게 타버렸습니다. 그런데 일국의 제왕인 솔로몬 왕이 그 처녀를 사랑해 줍니다.
可是你说异国这种所罗门王啊，却爱她呢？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请各位想一想，她只不过是个乡下女子，也不是读了很多的书。
그 여자는 시골 처녀요. 배운 공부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여자를 사랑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可是那个王爱她，
이게 여러분들 사랑입니까? 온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你
온전한 사랑은 거의 균등한 상태에서 사랑을 해야 됩니다.
认为这是平等的爱吗？平等的爱是要相对的，对不对？要门当户对啊。
일국의 제왕인 솔로몬 왕이 시골 처녀를 사랑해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你想一想，一国之王来爱乡下的一个普通女子，
그렇다고 그 여자가 얼굴이 예쁩니까?
再说那个女孩子又不是 脸很好看，又不是富有，不是。
그 여자가 부자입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은 얘기를 합니다.
所以这个书拉密说：“
예루살렘 여인들아,
耶路撒冷众女子啊，
나는 화려한 족보도 없고
我没有什么可夸的族谱，
너희들처럼 아름다움도 없지만은 일국의 제왕인 솔로몬 왕이 나를 사랑해 준다.
也不像你们那么美丽。可是，一国之王所罗门爱我呢。
이게 뭡니까?
到底这个是在说什么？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사랑해 주는 겁니다.
就是神选我们， 爱我们。
그 사랑을 여러분들 느끼십니까?
你感觉到这个爱吗？
그게 진실한 사랑입니다.
这就是真实的爱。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如果你没办法了解这个爱，我们就不是真的爱主。
그래서 솔로몬 왕은 이 아가서에 있는 술람미 여인은 얘기합니다.
所以呀，这个书拉密这么说：
들짐승들아 바스락거리지도 마라.
禽兽们啊，你不要在那边这个吵 闹，
왜냐하면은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침실에 들어갔단 말입니다.
因为书拉密女跟所罗门王进入到寝室了。
그 들짐승들 바스락거림에 솔로몬 왕이 가버릴까 봐 겁을 내는 겁니다.
那你们在那边这个寝室那边吵的话，所罗门王会离开呀。
그것은 일방적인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해 주겠기 때문입니다.
那是因为所罗门王啊，他单方面的爱了这个书拉密女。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은 가도 그만 와도 그만이 아닙니다.
我们所想的爱是你来也行，不来也行，不是这种的。
정말 그 사랑을 느낀다면은 어쩌면은 솔로몬 왕보다 수만 배나 더 훌륭하신
如果你真正了解神的爱，哦，你会爱这位比这个所罗门王更万倍千倍的主啊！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단 말입니다.
你想想，这位主拣选了你们。
제가 사우디로 가기 전에 서울에서 한의원을 했습니다.
啊，我去沙特阿拉伯之前，我在汉城是做汉医的、中医的。
제가 군대 생활을 하고 있는데
曾经我在当兵的时候，
한 친구가 아침마다 나가서 추운 겨울에 겨드랑이를 씻고 들어오는 걸 봅니다.
有一位这个队友啊，这个那么冷的天，在那边一直抓他的那个热巴 条。
그래서 하루는 그 사람을 의무실로 불렀습니다.
那有一天我就叫他到这个医疗室，你每天这个冬天你在那边洗什么洗啊？
너 왜 추운 겨울에 맨날 씻고 있느냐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하는 소리가 하루 조용히 찾아와서 저하고 상담하겠다 그럽니다.
那有一天他就说：“我来跟你找个时间协谈一下好 吗？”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那有一天他来了，
자기 겨드랑이 밑에 냄새가 난다 그래요.
那他说这个腋下有味道，
그걸 액취 인내라고 얘기합니다.
那就说这个是个狐臭味，
영어로는 axillary odor라 그러죠.
啊，这个英文就是这样，这叫狐臭味。
특히 그 냄새는 몽고족들에게 심하게 납니다.
尤其蒙古人呢有这种味道。
사실 이 냄새는 이성을 유혹하는 냄새입니다.
其实这种味道是这样去要诱惑这个异性的，
근데 이 냄새가 심하면은
但是这个味道太浓了的时候，
부부지간에 잠자리 할 때 냄새가 더 심해집니다.
那夫妻之间的睡觉的时候，这个味道会更浓。
심한 사람은 버스에 타기만 하면은 5분 내로 버스 안에 냄새가 다 차버립니다.
严重的人呢，你如果搭了巴士，5分钟之内全车都满了这个味道。
그 집에 가보면은 가구에도 냄새가 납니다.
如果去到这个家人的家里面，连那个家具都是这种味道。
그래서 그 친구 보고 너 수술하면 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那我就问他说：“你开刀不就好了吗？”
그랬더니 자기 여동생이 수술을 했는데도 냄새가 다시 난다 그래요.
他说：“我的妹妹啊，这开过刀还是有味道。”
그때부터 이것을 침으로 한방으로 치료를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所以他那时候就开始说，用中医针灸会不会好呢？
자료를 수집을 하고 제대한 후에 제가 미 8군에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他就收集了资料。我退伍之后，我到美军美八军服侍。
어느 날 미군 의무실에서 수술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有一天我就看到说，在这个医疗室有开刀的光景，就把这个整个肩膀打开，腋下打开。
겨드랑이를 열어놓고요. 수술한 안에 봤더니만 겨드랑이 밑에 땀선이란 덩어리가 작은 세숫비누만한 게 들었습니다.
那我就看到这腋下有那个汗腺的那种小小的一个东西，
거기에 이출분비선이 연결되어 있고요.
那边就连接着排出味道的一个线，
그 안에 임파구가 있습니다.
那里面有淋巴口，
임파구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는 거예요.
淋巴球就发出很臭的味道，
그래서 그것을 제거를 하는데
所以要把这个拿掉，
그 안에 동맥과 정맥이 지나가기 때문에 잘못 건드리면 그게 터져버려요.
因为那边有静脉跟动脉啊，你弄不好就会破掉。
그런데 완벽한 수술을 못하게 되면은 그게 다시 재발을 하게 됩니다.
如果说这个开刀不 完美，又复发的呀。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자료를 조사하다 봤더니만은
所以那时候开始收集资料、研究资料，
그 일로 인해서 이혼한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我就发现说很多人因着这个事件就有离婚的，
그때부터 침으로 치료를 하면서
自从那个开始用针灸来医治，哎呦，就发现这味道越来越减少了。
냄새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냄새가 완벽히 제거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我就发现说以后啊，这个味道完全得医治了。
그래서 마침 한국에서 세계 침술 대회가 있었는데요.
当时那个韩国有那个世界针灸大会，我就把这个论文寄过去。
제가 논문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마침 논문이 채택이 돼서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那感谢主，这个论文就被选上了，我就开始发表。
발표가 끝나고 내려갔는데요.
当我发表之后下去下台，
그때 우리나라에는 방송 채널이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KBS하고 MBC밖에 없었습니다.
当时我们在韩国只有2个电视台，
두 방송국에서 서로 데려가려고 그래요.
那2个电视台都在抢我，
그래 이곳에 가서 인터뷰하고요.
那我就去 interview，然后又到下一个电台去，
또 저쪽에 가서 또 인터뷰를 합니다. 그날 저녁 9시 뉴스 시간에 나온다 그래요.
他们说那天晚上9点的那个新闻报道会出来。
그때까지만 해도 제 이름은 신문에도 한번 올라가 본 적이 없습니다.
到那个时候，我是个无名小辈啊，
정말 텔레비에 나오는 줄 알고 텔레비를 틀어놓고 기다립니다.
我以为真的会出上电视，我把电视打开一直在等啊，
9시 뉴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9点终于到了。
마침 그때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었는데
当时的总统是全斗焕，
그 대통령이 지나가고요.
那全斗焕出现之后，
그 다음에 제가 인터뷰한 게 나갑니다.
然后我跟他们 interview 的就出来了，
전국에 있던 환자들이
全国的有狐臭味的患者，
방송국에 저를 찾는 전화가 빗발칩니다.
就开始打电话到这个电视台找我，
그 환자들이 제게 몰려옵니다.
就开始涌到我的面前，
결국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结果我赚了好多的钱， <laughs>
그래서 돈이 잘 벌리니까
所以因为赚很多钱嘛，
옆에 빌딩을 매입합니다.
我就买了旁边那个大楼，我就做了这个借给那个结婚典礼这个结婚的这个大楼。
예식장을 차렸습니다. 장사가 잘 돼서 소극장도 냅니다.
然后呢，又赚钱，我又开了个戏院。
또 잘 되니까 건설회사도 매입을 했습니다.
哦，钱赚的这么好，说我又买了个建筑商。
결혼하기 전에 잘 나갑니다.
啊，结婚之前，你看我是真的发了。
근데 문제는요,
可是问题是，
신앙과 점점 멀어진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我发觉说我做的事是跟我的信仰是越来越远的一条路。
건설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那我的建筑商的这个开始就是倒闭了，
제가 갖고 있던 모든 재산을 잃게 됩니다.
我就失去了我所有的产业。
한국말로 고소하다 그럽니다.
那人家说活该。 <laughs>
결국은 다 잃어버렸습니다.
结论来讲，我失去了所有所赚到的。
그래서 신세 타령을 하고 있는데 한국 해외개발공사라는 데서 연락이 왔습니다.
所以我在那边叹息啊。有一个那个海外开发公司的人打电话给我，
저 사우디아라비아 보사부 차관님이 한국에 오셔서
那在那个沙特阿拉伯有一个长官，他来到韩国，
우리나라 의료요원들을 한 700명을 선발을 합니다.
他就是说来拣选韩国差不多医疗人员700个人，
근데 한 1200명이 가겠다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那当时就有1200个人应征。
근데 저보고 영어 통역을 좀 해달라 그래요.
那个时候他就邀请我说：“你能不能翻英文呢？”
잘하지는 못하지만 의학 용어이기 때문에
啊，虽然我不太会英文，可是医学方面用语嘛，所以我就开始翻译啊。
통역을 하게 되는데 이 보사부 차관이 저보고 사우디로 가보지 않겠나 그럽니다.
那这位长官说：“你要不要去那个沙特阿拉伯呢？”
어차피 가진 거 다 없어졌으니까
反正我一无所有了，我就决定去沙特阿拉伯。
사우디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사우디로 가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교육을 시킵니다.
那就要去沙特阿拉伯的，我就开始训练他们。
사우디로 가는 사람들은
啊，去这个沙特阿拉伯的人都是这样 的，
절대로 갖고 가서는 안 될 물건이 세 가지가 있다.
他们绝对不能带去的有三样。
첫째, 찬송 성경책을 갖고 가지 마라.
第一个，你绝对不能带圣经；第二件，
두 번째로는 돼지고기나 술을 갖고 가지 마라.
你不能带猪肉或者酒跟酒；第三样，
세 번째로는 여자들이 노출되어 있는 사진을 갖고 가지 마라.
你绝对不能带着那个相片是这个女人有露出脸的。
그래서 저는 안 갖고 가도 다른 건 다 안 갖고 가도 되지만은
所以我说其他的我可以不带，
3대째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可是我呢，在母腹啊三代的基督徒啊，
언제 휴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我都不知道什么时候能够回到韩国度 假。
찬송 성경은 꼭 갖고 가야 되는데
所以你看，对我来讲，圣经是那么样重要，我要带去。
만약에 공항에서 잡히면 영창을 간다 그래요.
如果你在这个机场啊被抓到，你就会下牢下 监。
출국하기 전날 고민에 빠졌습니다.
所以出国之前我就开始伤脑筋呐，啊，就是开始打包。
이 집 저 집 넣다가 그래도 찬송 성경을 가방 제일 밑에다 집어넣었습니다.
最后还是决定啊，把圣经放在这包包的最底 层，然后用食物啊、其他的书给遮盖住它，然后抵达了这个沙特阿拉伯机场。
다른 책과 음식으로 위장을 하고요. 사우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앞 사람부터 짐검사를 하는 걸 뒤에서 봅니다.
那我就在后面看他们在检查行李，他们就在开始检查那个杂志，
잡지를 들치다가 여자들이 목선만 나오면은
只要看到那个女人的脖子露出来的，他们就用那个黑色的笔给它涂掉。
매직으로 칠해버립니다.
반소매만 입어도
就算看到那个穿着短袖的，把肉色那个露出来的地方给涂掉。
매직으로 칠해버립니다. 십자가가 들어가 있는 잡지가 나오면은
如果看到带有十字架的杂志，他就把它扣押。
무조건 압수를 합니다. 이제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终于轮到我了，我把行李打开，
가방을 열었습니다. 위에 것은 손도 대지 아니하고
上面的他根本动都没动，他的手啊一直伸到那个的底部。
자꾸 가방 밑으로 손을 집어넣습니다. 제일 먼저 끄잡아낸 게 찬송 성경책입니다.
第一个搜出来的就是这个圣经呢， 然后我就开始担心啦。
걱정이 됩니다. 이 사람은 이미 그 세관에서 자꾸 책장을 들칩니다.
那这个人一直在这翻这个我的圣经，啊，继续翻呢。
계속 덮칩니다. 마지막으로 제보고 물어봅니다. 이게 뭡니까?
最后向我问说：“这到底是什么一本书啊？”
제가 얘기합니다.
那我说，
앞에 글씨 많은 것은 한국 역사책이고
前面字很多的是韩国历史书，
뒤에 있는 것은 한국 노래책입니다.
后面这个部分是韩国赞美诗。
갖고 가라 그럽니다.
他说拿走吧，
그래서 제가 갖고 들어갔습니다.
所以我就把圣经带进去了。
사우디에 들어갔는데 왕립병원에 제가 배치 다 받았습니다.
啊，我进到沙乌地阿拉伯呢，那我分配到国立的这个王他们的这个医院里面去。
그때까지 아무도 침 놓는 사람이 없었어요.
到那个时候，没有一个人懂得这个针灸啊，
제가 보사부 1호로
我是第一个人，你知道。
허가를 받아서 한의원을 차립니다.
那我得到允许在那边开中医院，
환자들이 치료받으러 왔어요.
那这个病人来接受治疗。
사우디 사람들이 제보고 묻습니다. 어떻게 치료하느냐고요.
那沙乌地阿拉伯人问我说：“你是怎么样施诊的？”
침통을 열어놓고 침을 뽑아들고 찔러서 치료한다 그럽니다.
那我说：“我把那个针筒打开，用针刺你，这样医治的。”
환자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laughs> 他们吓得都跑掉了。
그 다음에 또 환자가 왔습니다.
另外一个患者又来了，他又问我怎么医治啊你？
또 어떻게 치료하냐고 묻습니다. 침통을 닫아놓고요.
我那个时候把那个针筒关 掉。
안에 기구가 있는데 찔러서 치료한다고 얘기합니다.
那我说里面有个仪器，我用那个来刺你，来医治你。
또 도망가 버렸습니다.
他又吓得跑掉了。
한 달이 지났습니다.
过了一个月，
환자 한 명도 못 봤습니다.
没有看到一个患者会来找我，
근데 왕립병원이 정부병원이기 때문에
<laughs> 因为这个王所立的这个医院是国立的嘛，
환자하고 상관없이 월급은 나옵니다.
不管客人来、病人来不来，我还是照拿薪水。
그러던 중에 병원 원장이 허리를 다쳐서 2주째 못 움직이다고 합니다.
那在那个其中呢，就发生一件事情呢，院长啊，这个腰受伤了，
제가 찾아가서 얘기합니다.
那我就去找他。
원장님, 저인데 침 한 번만 맞으면 일어납니다.
院长啊，我只要挨我一针，你就会爬起来的。
침에 대해서 들은 바는 있지만은
他说我有听过针灸，我下一次再说吧。
다음에 맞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속 권유를 해서
<laughs> 所以我就一直劝他呀。
결국은 침을 맞습니다.
结果呢，他还是接受我的针灸了。
근데 일어나 앉았습니다.
可是结果呢，他好了。
야, 이거 신기하다.
哇，好神奇啊！
우리 마누라 변비가 있는데
我的太太有这个便秘了，用针也可以把它医好吗？
그것도 침으로 되느냐고요. 보내십시오.
啊，没问题啊。
와서 치료받고 나왔습니다.
然后他太太也得医治了。
이제는 병원 원장과 사모님이
那现在院长跟院长夫人们，
광고주가 됩니다.
就成为给我打广告的人，
처남도 가보고 장인도 가보고 다 가보라 그럽니다.
什么什么岳父啊，什么这个三姑六婆都来吧，家人都来找我，哇，开始患者就多了。
가족들이 찾아옵니다. 환자들이 넘칩니다. 또 한 달이 지났습니다.
又过了一个月，
환자를 하나도 안 받아 월급 나오고 많이 받아 월급이 나와요.
你说我不看病人，看病人都有薪水拿呀，
그래서 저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옵니다.
所以那个时候我就不干了，
저 홍해가에 있는 제다라는 곳으로 갑니다.
我就到那个红海边的有个地方叫 Zeta，
사우디는 수도가 둘입니다.
在沙乌地阿拉伯有两个首都哎，
동절기 수도는 리야드이고요.
哦，东边的叫做利亚菲，
하절기 수도는 제다입니다.
夏季的首都叫杰达，
그 홍해가에 있는 제다라는 도시에서
在红海边的杰达这个首都呢，
제일 큰 병원에 찾아가서 계약을 합니다.
那我就找到一个最大的医院，跟他签约，
환자를 많이 보면 돈 많이 주기로 하고요.
啊，是什么条件？我如果看很多的病人，你多给我钱的条件。
이제 환자들이 자꾸 자꾸 늘어납니다.
那开始有好多的病人了，
그러던 중에 신문 기자들이 찾아옵니다.
然后新闻记者也来找我，他说我们能不能采访你啊？
저보고 인터뷰하자 그래요. 침에 대한 역사와
啊，有关于这个针灸的历史，还有针的原理，然后这个针灸能够医什么样的病等等。
침의 원리와 어떤 병이 치료가 되는지를 묻는 대로 대답을 했는데 자꾸 사진을 찍더라고요.
那他问我什么，我就回答什 么，然后就一直在给我拍照呢。
다음 날 아침에 출근을 했습니다.
第二天早上我上班的时候，
옆방에 있던 의사들이 신문을 들고 제 방에 왔습니다.
旁边的那些在我旁边那个房间医生们拿着报纸来找我，
저는 조그만하게 나간 줄 알았는데
我以为这报纸刊登的只是一个小地方，哇，那个报纸整页都是我的照片。
신문 전면에 나갔습니다. 저기 한국에서 온 의사가
他说这个从那个远处来的那个韩国来的医生，
바늘로 몸을 찔러서 치료를 하는데
他说用针呢刺你的身体，让你得医治，这种病也得医治，那种病也得医治。
이 병도 낫고 저 병도 낫는다. 그 신문은 사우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你知道吗？这个报纸不止在沙乌地阿拉伯的，
아랍어를 쓰는 전 중동으로 돌아다닙니다.
所有中东使用阿拉伯文的这个地方都看到这个报纸。
조금 지나니까 두바이에서도 환자가 오고 레바논에서도 오고 요르단에서도 오고 시리아에서도 오고 전국에서 옵니다.
再过一会儿之后，杜拜那边也有，黎巴嫩也有病人来，约旦也有病人来，叙利亚也有人来，全国各地就来找我呀。
<laughs> 그러던 중에 하루는 병원 원장이 저한테 헐레벌떡 쫓아왔습니다.
在那个期间，有一天那个医院的院长来找我，好着急的 样子。
환자는 넘치고 있는데요.
你说这个病人这么多怎么办？
모든 기구를 전부 새 것으로 바꾸고
啊，我们要把所有的一切都换成新的。
사우디에서 굉장히 높은 사람이 나를 찾는다고요.
说这个在这个沙乌地阿拉伯很高位的官员来找我呢。
자기도 같이 따라가서 악수라도 해야 되겠다고.
他说我能不能跟你一起？至少我跟他可以握个手啊。
그분이 누구냐고 물어봤습니다.
那我说他是谁呀？
여러분들 전 세계 인구가 약 67억 명 정도 됩니다.
你知道全世界人口差不多有67亿之多，
그 중에 17억 명이 회교도입니다.
其中17亿是回教徒啊。
그렇다면 세계 인구 4명 중에 1명이 회교도입니다.
那也就是说，全世界4个人当中有一个人是回教徒，对不对？
전 세계에 있는 회교도들은
全世界的回教徒，
저 사우디 메카를 향해서 하루에 5번씩 절을 합니다.
他们向着那个麦卡那个城市啊，一天5次的在祷告呢。
그 메카에는 알라 신전이 있고요.
在那个麦卡有个阿拉神殿，
17억 명이 하루에 5번씩 절하는 그 메카 안에
那17亿的人口一天5次向着他的那个圣殿祷告。
알라 신전에 유일하게 들어가는 사람이라 그럽니다.
他说那个人是唯一的能够进到那个阿拉神殿的那个人。
나중에 알고 봤더니
以后才得知他是谁呢？
사우디 초대 왕의 아들이고
他是沙特阿拉伯那个初代王的儿子，
그때 당시에 왕의 동생이며
当时那个王的弟弟，
전 세계 회교도 총수였습니다.
是全世界回教徒的总裁呢。
그를 가리켜서 Governor of Mecca라 합니다.
人家都 称他，人家称他是麦卡的主持，住持。
메카 주지사. 그분이 목이 디스크가 걸려서
这个人呢，这个脖子坏了，这个disc 脊椎出问题了，颈椎。
목 디스크. 예. 유럽으로 가서 수술을 하기 며칠 전이라고 얘기합니다.
他说他准备要去欧洲，要开始开刀。
좀 이따 봤더니만은
那我就仔细看了他一下，
군인들이 총을 들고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
那个带着兵带着枪的那个军人来找我，把我带到这个车子里面，
저를 차에 태워서 병원장과 함께 그 메카 주지사 집으로 갑니다.
然后跟这个院长啊一起到这个住持的家里面去。
큰 왕궁 대문이 열리고요.
哇，那个大王国的大门给打开了，
경찰들이 제 몸 수색을 하고
警察就开始搜搜我的身子，然后带我进到王室里去。
왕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한 15명이 앉아 있어요.
进去以后就发现有15个人坐在那儿，
가장 중앙에 메카 주지사가 앉고
最中央的有住持坐在那儿，
주위에 각부 시장들과 또 장관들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他四周围有什么很多的长官坐着，啊，彼此打个招呼以后就向我发问：我患了颈椎病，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저보고 묻습니다. 내 목에 디스크가 걸렸는데 당신 그 침으로 찔러서 정말 치료가 되느냐고 묻습니다.
你用那个针刺到我以后，我真的能好吗？
그래서 저는 대답합니다.
所以我回答说：我的神，
My God, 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我的神如果跟我在一起，你一定会得医治。
당신이 치료될 겁니다. 그래.
<laughs>